자, 원점을 동시에 출발했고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두 점 A, B가 있다. 속도가 나와 있고 출발한 후 다시 만날 때까지 움직인다라고 했을 때 A, B가 다시 만날 때의 시각, 다시 만나는 시각을 T1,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최대가 될 때 시각을 V2라고 했을 때 더해보자. 위치로 표현한 게 좋아서 SA, A의 위치입니다. 적분 마이너스 t의 제곱 플러스 6t. 원점에서 출발했으니까 0,0을 지나기 때문에 적분상수는 0일 거다. SB, B의 위치를 생각하면 t의 제곱 마이너스 6t, 얘도 원점에서 출발했으니까 0,0 잡아놓고 만난대요. 그럼 위치가 똑같다는 뜻인 거니까 얘랑 얘가 같을 때, 그럼 0은 2t의 제곱 마이너스 12t, 2t를 묶어주게 되면 t 빼기 6. 따라서 t가 0일 때와 6일 때 원점에서 출발한 지점이고 6초 후에 다시 만나더라. 그래서 t1은 6이라고 확정이 됐어요. 그 다음에 두 점 사이 거리가 최대다라는 뜻은 두 식의 차이를 생각하자라는 뜻인 거니까, 그리고 다시 만날 때까지라는 말이 있어요. 그럼 시간이라는 것을 0초에서부터 6초일 때까지만 생각을 하라 라고 이야기를 했고, 이놈과 이놈의 차이 SA 빼기 SB 절대값 친 게 바로 두 점 사이의 거리라고 생각할 수가 있고, 그때 최대값 찾으래. SA에서 SB를 빼면 마이너스 2t의 제곱, 그 다음 플러스 6t 이렇게 될 것이고, 12t는 <clears throat> 절대값, 뭐 부호 바꿔도 상관없으니까 2t, 그냥 부호 살리기 낫겠다. 마이너스 2t 제곱 플러스 12t 그래프로 적용하면은 위로 볼록한 그래프, 마이너스 2t를 묶어주면 t 빼기 6이 될 거니까 0에서부터 6까지 양수밖에 안 나온다. 마이너스 2t의 제곱 플러스 12t 최대값 찾으래. 꼭지점 찾으면 된다 뜻이겠죠. 최대값은 t가 뭐일 때? 6과 0과 6의 가운데 3일 때 t에 3을 집어넣으면 되겠네요. 마이너스 18 플러스 36. 그래서 18이라는 최대값이 나오게 되겠네. 그때 시각은 3일 때, t2는 3일 때 합해서 9가 되겠네.